대강절 첫 번째 주일이면서 순종 일, 요셉의 순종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요셉이라는 사람은 우리가 성경에 많은 요셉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 특별히 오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그리고 그의 아들 요셉이 아니고 여기서는 예수님의 그 그러니까 가계도로 보아서 본 아버지 요셉, 그러니까 마리아의 남편 음, 요셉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이렇게 상고해 봅니다. 먼저 이 요셉은 어, 마리아의 남편인 걸 우리가 다 잘 압니다. 이제 어, 어떻게 이건 뭐 우리 요즘 말로 하면 어, biological father는 아니고 어, 생물학적 아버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 가계도로 보아서 음, 이렇게 어, 예수님의 아버지, 어, 육신의 아버지가 되는 그런 어, 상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다. 이렇게 예수님을 그렇게 말씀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 마태복음 일 장 이십 절에 보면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주의 사자가 현명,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그렇게 말하면서 아, 이 요셉이 다윗의 자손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의로운 사람이다 이렇게 성경에서 말씀했는데 성경에서는 어, 마태복음 일 장 십구 절에 보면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였다. 이제 그를 드러낸다는 것은 그 어떤 일이냐면 마리아가 분명히 자기하고 약혼을 한 상태인데 아기를 가졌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이 당시는 우리가 다 잘 아시는 바처럼 어, 결혼식을 하기 전 약혼식을 갖게 되고 일 년여 정도 과정을 보통 갖게 되는데 그동안에 같이 지내는 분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여기 요셉의 경우는 지금 그렇지 않은데 일반적으로 같이 이렇게 지내기도 하고 그랬기 때문에 어, 이제 그런 소식을 듣게 되었지요. 그리고 그래서 가만히 끊고자 했다. 이것이 사회적으로는 이상한 문제가 아니었던 거죠. 지금 여기 요셉에게는 참 큰 일이고 어, 그런 문제지만 사회적으로는 약혼을 한 상태에서 아이를 가지게 된 것은 뭐 그렇게 문제가 되거나 하는 것이 전혀 아닌 어, 그런 풍습이 있는 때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요셉은 어쨌든 이런 일을 어, 이렇게 남자들은 그 특별히 결혼 관계에 있어서 음 그런 부정이나 또 이런 건 여자 남자 다 마찬가지지 않아요? 그것에 대해서는 참을 수 없는 그런 치욕과 음 용납할 수 없는 그런 마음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또 우리 기독교 세계에 있어서도 우리가 주님을 믿는 우리들이 이혼의 조건 중에 하나로 드는 게 어, 상대방의 간음이지 않아요? 그거는 합법적으로 이혼을 해도 좋다라고 이렇게 말할 정도로 그것을 이혼의 사유로 들 정, 들어주실 정도로 그만큼 사람들이 그것을 참기가 어렵다는 걸 말씀해주고 있는데, 지금 요셉은 어, 그런 상황에서 그것을 인내하고 이제 그리고 그 상대방을 해치거나 뭐 문제를 삼게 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파혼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런 면에서 하나님은 그거를 보고서 의로운 사람이라는 증거를 또 하나를 들고 있는 거죠. 물론 이것뿐이 아니고 성경에 드러난 아, 우리에게 들려지지 않은 많은 요셉의 의로운 모습이 있는 것을 주님은 아시겠죠. 그래서 이를 두고 아, 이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다 그랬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주의 사자의 계시로 마리아의 처녀 잉태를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 아, 보통 우리가 어떤 소식을 알게 될 때 사람을 통해 듣고, 지금 사람을 통해 분명히 들은 겁니다. 왜냐하면 어, 이 가만히 끊고자 했다라는 말은 말을 들으니까 아, 그 마리아가 아기를 가졌대 그러면서 막 좋아하는 소리를 듣고 사람들이 이제 그런 얘기를 결혼했는데 약혼했는데 이제 아기를 가졌구나 이렇게 생각을 막 하고 말이 돌 때 자기가 그걸 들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이후에 아, 이 하나님의 사자가 아, 꿈에 꿈의 계시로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이 요셉은 하나님께서 꿈의 현몽에서 꿈에 나타나 말씀하신, 그러니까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말씀하신 그런 하나님과의 교통이 이루어진 사람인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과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서 하나님과 교통하는 사람이고, 다섯 번째로 구약의 할례와 결례의 의무를 준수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충실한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 그가 이제 음 그 아기를 이제 낳게 됐을 때 구약에서는 어 그 레위기에서 그렇게 말을 하지요. 그 할례는 팔 일 만에, 그러니까 팔 일에 받거든요. 팔 일째 아기 낳고 팔 일째 할례를 받고, 할례는 어 이 아마 성전에서 받는 건 아니고 어 자기네 그 모든 사람 아이들이 다 하는 거다 보니까 그 자연스럽게 그 지역에서 받는가 봐요. 팔 일, 팔 일째 받았습니다. 받았다고 성경에 말씀하고, 또 음, 결례의 의무를 준수했는데, 결례의 의무는 여성들이 아기를 낳을 때 낳고 나서 결례 의식을 가져야 정결해진다고 이렇게 성경에서 레위기에서 가르쳐 주시면서 삼십 일 아들을 낳은 이후에는 삼십 일 이후에 정결 예식을 취하고, 또 딸을 낳은 경우에는 육십 일 이후에 정결 의식을 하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아들과 딸이 이렇게 다르게 돼 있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그 그 이 본문의 말씀이 나오는 것은 음, 누가복음에서 나오는데 누가복음 이 장에 제가 읽어드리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누가복음 이 장에서는 그 아이를 낳은 이후에 이제 정결의식을 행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어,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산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비둘기 둘로 제사하려 함이더라. 그래서 이제 제사하려고 그 정결의식이 차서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갔대요. 그러니까 이제 삼십 일에서 육십 일, 그럼 벌써 날짜가 그래도 뭐 아주 오래는 안 됐지만 그래도 조금 이렇게 시간이 지나서 요즘으로 봐서는 삼십 일에서 육십 일이면 회복이 될 만도 하고, 음, 그땐 또 더 건강했을 수도 있어요. 지금보다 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이, 어, 가까운 길이 아니니까요. 이게 이제 가서, 어, 결례를 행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가만히 보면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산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어, 비둘기 두, 집비둘기 둘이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 그것으로 이제 정결 예식을 치르려고 갔어요. 근데 레위기 십이 장에 이렇게 자세히 가보면 어떻게 말하냐면, 어, 보통 사람들은 일 년 된 양 한 마리하고 비둘기 한 마리를 바치, 바치는 게 정상적입니다. 여기는. 그런데 가난한 자들에게 있어서는 산비둘기 둘이나 한 쌍이라고 말하고 산비둘기 한 쌍이나 집비둘기, 어린 집비둘기 둘로 이렇게 해도 된다. 그래서 여기서 표현해 주는 게 뭐예요? 정결 결례의식을 진행을 했는데 지금, 어, 이 요셉이 가난한 사람이다는 걸 첫눈에 단박에 알 수 있는 걸, 어, 보여주는 것이죠. 아주 가난한 사람이었던 걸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헤롯왕의 학살 음모를 피해서 가족과 함께 애굽으로 피신했어요. 이제, 어, 헤롯이 이것도 꿈에, 꿈에 이제 나타나서, 어, 헤롯, 헤롯이 이 아이를 죽이려고 하니까, 아, 빨리, 어, 도망가라 이런, 어, 계시를 받고 꿈을 깨고 나서는 아이를 데리고 바로, 어, 애굽으로 피신했어요. 뭐 별다른 일은 아니지만 그는 그가 받은 계시 이, 이거를 그대로 준행하는 걸 알 수 있는데, 이것이 중요한 것은 사실, 어, 우리가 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하지만 그대로 실천하기보다는 뭐, 아유, 지금 이제 잡도 되고 뭐 이제 아이도 커가고 뭐 이런저런 이유를 대면서 하기 싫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요셉은 하나하나 지금까지 뭐 귀찮으니까 아니면 뭐 이러니까 저러니까 이유를 달면서 자기의 생각대로 한 게 없어요. 다 지금 그냥 하나님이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리고 또 다시 애굽에서 돌아올 때도 마찬가지예요. 애굽에 있다가 이제 그, 어, 그게 이제 그 헤롯 왕이 죽자 아, 그 아들 아켈라오가 유다 지역을 다스리게 됐는데 저 북쪽은 이제 다른 분봉왕이 다스리니까 음, 돌아가라 하니까 유다로는 가, 베들레헴으로는 가지 않고 저 나사렛으로 이렇게 멀리 산간 지방으로 어, 못 살고 가난하고 후진된 그 지역으로 이렇게 살러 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요셉의 모습을 통해서 요셉이라는 사람이 음, 뭐 그리 순종의 사람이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아, 이분의 가만히 인생을 쭉 이렇게 살펴보면 하나하나 하나님이 주시는 대로 그저 그렇게 따라가는 사람인 걸 알 수가 있어요. 사실 순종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요즘 생각하는 많은 경우는 어떤 일에 헌신하고 어떤 일에 막 그걸 다 몰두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고 이렇게 큰 일, 커다란 일, 눈에 드러나는 일, 그게 사실 빛도 나고 멋도 나고 막 그렇지 않아요? 그런 세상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고 또 우린 피알의 시대라 그래서 자기를 막 알려야만 어, 시험에도 합격하고 말이죠. 인터뷰에서 떨어지지 않으려면 막 자기 자신을 막 드러내야 되는 그런 세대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러면서 놓치게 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특별히 여기 순종의 삶은 어떤 뭐 거대한 것들을 이룸으로 말미암아 되는 것도 그 중에 분명히 일부겠지만 대부분, 대부분의 것들은 내 삶 속에서 매일같이 조금 조금 일어나는 것들에 대해서 온전히 순종함으로 그냥 나아가는 그 삶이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것이더라는 것을 이 요셉의 순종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 요셉을 보면 요셉은 자기 살아생전에 그 하나님이 계획하신 원대한 그 사역들, 일들을 보지 못했습니다. 이분은 먼저 돌아가셔서 어, 성경에 보면 그 요셉이 이제 조만간 있다 나오지 않게 되고 어머니만 남고 어, 이 예수님이 이제 집안을 꾸려나가는 그런 삶으로 돌아서게 되죠. 그래서 이제 목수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되니까 요셉이 아들이 자라기도 전에 다 이렇게 뭐 사역도 하기 전에 이미 세상을 떠났어요. 아무것도 모르고 죽은 거예요. 그 물론 내 인생에 있어서 내 때에 다 알게 되고 내가 다 이루고 막 이러는 것도 있지만 이 요셉은 아무것도 모르고 말씀은 들었어요. 벌써 이래, 이런 일이 있잖아요. 몇 번이나 벌써 하나님이 막 현몽에서 주의 사자가 나타나가지고 뭐 애굽으로 피신을 해라, 아니면 내 아내가 성령으로 잉태를 했다, 이 말도 안 되는 이런 일들을 당하고 있고 뭐 그래도 뭐 그렇다니까 그렇게 순종하면서 그냥 그냥 나아가다가 그는 그의 길을 간 것이죠. 부름을 받아 떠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요셉이라는 사람을 보면 의로운 사람이고 천사와 주의 사자들을 만나서 꿈 가운데 세 번이나 나타난 사람이에요. 사실 우리도 이렇게 우리의 믿음 생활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적으로 이렇게 성령의 그 나타나심을 통해 체험하지 않아요? 우리도 그러고 보면 요셉처럼 이렇게 어, 주의 사자를 만나거나 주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것이 이제 어, 내 귀가 막혀서 못 들을 때도 있고 잊어버리고 아, 그거 진짜 그런 거야? 뭐 이렇게 생각할 때도 있고 어쩔 때는 뭐 그렇게 생각하고 싶지 않을 때도 있고 그렇지만 어쨌든 우리도 성령의 사람으로서 이렇게 요셉처럼 말씀을 듣죠. 근데 이럴 때마다 요셉은 다 그걸 순종했다는 거예요. 그 참, 음, 참 특별히 저는 이제 여기에서 오늘 말씀을 또 우리가 남자로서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거는 이제 결혼할 나이가 됐고 결혼을 했어요. 이제 약혼을 했어요. 이제 마음대로 서로 이제 같이 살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성령께서 나타나셔서 그 주의 사자가 그래 이 아이는 성령으로 잉태되었다. 그러니까 그 말을 듣자마자 어, 그전에는 그냥 파혼해 버리려고 했다가 생각을 바꿔서 그날로부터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바로 일어나서 아내를 데려옵니다. 그러니까 결단력 있는 사람이고요. 말씀에 확고한 그런 신념이 있는 사람인 거예요. 순종하는, 순종하려는 마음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서는 어, 이 마태복음 일 장 이십오 절에 보니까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그러니까 아들을 낳아서 이제 지금 우리가 음, 표가 날려면 뭐 삼 개월 뭐 조금은 돼야 알 수 있었을 것이고 소문이 돌고 어, 성령의 음성을 듣고 그래서 이제 거의 뭐 일 년은 안 되지만 뭐 육 개월 이상 되는 기간 동안 그는 한 집에서 같이 이렇게 생활하면서 아내와 동침하지 않는, 그래서 어, 그런 하나님의 일을 지키는 거죠. 그러니까 남들은 누가 이걸 알겠어요? 성경에 이렇게 적어놨으니까 우리 후대 사람들은 성령의 음성으로 들어서 알지만 그 당시 사람들이 이걸 누가 알, 알아주겠고 누가 알겠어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아, 이 요셉은 누가 알거나 모르거나 뭐 소문이 났거나 안 났거나 자기는 자기의 갈 길을 가는 그런 순종의 사람이었던 걸 알 수가 있죠. 이제 여기에 한 개 더 해서 이 요셉은 아버지로서 아들 예수님을 잘 돌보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어, 아버지가 막, 막 술 먹고 막 이렇게 술은 뭐 먹을 수 있지만 하여튼 막 폭행을 하거나 집안에서 문제를 일으키거나 막 도박을 하거나 많은 나쁜 일들을 이렇게 행하게 되면 자녀들이 영향을 받습니다. 대부분 다 영향을 받아요. 근데 이 아버지는 어, 아들 예수님을 기름에 있어서 뭐 특별한 뭐 이렇게 그런 사역들의 얘기가 나오지 않고 특별한 어떤 악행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지 않아요. 이는 어, 그러면서 자기가 몸이 약했든지 사고든지 생명을 잃어 이제 먼저 하나님 나라로 가면서 이제 그 아들이 목수의 일로서 가정을 돌볼 수 있도록 자녀를 어쨌든 잘 양육했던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헌신적인 아버지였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러 자기에게 맡겨진 인생의 길, 그거를 이렇게 하나하나 이루어간 거 외에 요셉은 한 게 별로 없어요. 그냥 들은 대로 하나님 이래라 그러면 예 그렇게 하죠. 저래라 그러면 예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그가 어떤 일을 이뤘는가 하면 인류 구원의 역사의 길에 동참한 거예요. 세상에 가장 귀한 일은 생명을 살리는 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생명을 살리는 일에 동참한 것들이 기억에 남아요. 물에 빠진 사람을 살려줬다든가, 육체적인 그런 거지만, 어떤 사람은 뭐 암을 극복하는 데 옆에서 격려하고 같이 기도해서 낫게 됐다든가, 아니면 의사로서는 그런 이제 병을 이렇게 잘 의술로 치료했다든가, 또 자살하려는 사람을 이렇게 서로 이렇게 상담하거나 해서 말려, 이렇게 말릴 수 있다거나, 또 요즘 특별히 이혼하려고 딱 준비하고 있는 그런 너무나 막 아프, 가슴 아픈 가정들의 이렇게 상담을 통해서 몇 번이나 또 다시 헤어지려다가 다시 살고 다시 살고 그런 어떤 사람을 살리는 일이 참 생명을 살리는 일이 참 기쁨이고 그게 기억에 남고 참 보람인데, 여기 이 요셉은 한 사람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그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길을 이룸으로 말미암아 온 인류를 구원하는데 한 몫을 하는 그런 사람이 된 거예요. 그래서 예, 이, 음, 이 요셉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위대한 일들이 탄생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우리도 순종함으로 위대한 역사, 구원의 사역을 이루는 일에 동참해야 되는 거예요. 이건 우리가 그렇게 부름을 받은 거예요. 오늘 당장 내가 무엇을 해서 결과를 볼 수도 있지만 여기 요셉이 한 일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에 따라 순종한 것이죠. 그런 삶을 산 거예요. 순종하는 거예요. 순종, 순종하는 삶을 이뤘는데 자기는 하나님의 그 원대한 계획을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이미 그런 계획을 다 준비해 놓으셔서 그래 요셉이 네가 이렇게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서 요셉은 자기 자리에서 그 일을 이루어서 하나님의 모든 일을 이루게 됐다는 거죠. 우리도 똑같다는 거죠. 우리도 지금 무슨 큰 일을 감당할 수 있고 드러날 수 있고 드러난 일도 좋지만 그것과 더불어 우리는 작은 것에서부터 주님이 부르시는 대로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면 그것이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생명 구원의 선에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런 우리의 순종함으로 각 사람에게 부르시는 부르심이 다른데 먼저 말씀에 순종하는 게, 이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고 생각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로고스, 이 도, 이 성경에서 가르쳐주는 그 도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하나하나 내 눈에 직접 보이지 않고 내 생애에 모를 수도 있어요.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말미암아 하나님의 원대한 일이 이루어지는 것을 믿고 그냥 위대한 역사, 구원의 사역을 이루는 일에 순종함으로 동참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부름을 받았어요. 그리고 아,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이제 이, 이 요셉의 경우는 반드시 뭐가 이루어질 것이다. 그런 건 뭐 몰랐어요. 뭐 어떤 일이 있을는지는 몰랐습니다. 그렇지만 그가 확실히 아는 것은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이런 것을 보여주시고 이렇게 명령하시는 거는 분명히 그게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내가 모르는 뜻이 있다. 그리고 거기에 순종하는 것이다. 그 생각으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요셉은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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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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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루어질 것이다. 그걸 보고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모르지만 그것 자체를 믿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자체를 믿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이런 믿음을 가지고 음, 그는 어, 한 걸음 한 걸음 걸어 나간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 하나님의 부르심, 아, 그 이 요셉은 아, 다시 말씀드리지만 자기 눈으로는 아무것도 보지 못했지만 하나님을 순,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순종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에 동참합니다. 저희들도 음, 저희들의 삶이 어떻게 맞닿아 있는지 저 끝을 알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 알 수 있는 건 지금 우리를 이 자리에 부르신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우리를 그 길로 이끌어 주신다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의 인생이 이제 이 대강절을 맞아 예수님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이제 다시 오실 예수님을 우리가 기다리는데 그때까지 어떻게 살 것이냐? 그때까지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를 통해, 우리의 순종을 통해 이루려고 하시는 일들을 다 이룰 수 있도록 우리를 온전히 내어드리고 순종함으로 그의 길을 닦아나가는 우리 주의 백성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